13. 티베르 왕제가 통치한 지 열다섯 해고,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베로시 갈릴리의 분봉왕으로그 동생 빌리비히드레와 덜고니 지방의 분봉왕으로루산아가아빌레의분봉왕으로한나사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민들어서 사카리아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각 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계의 세례를 전파하니, 천지자이자야게되겠습바 광해의 외친 자의 소리가 있어야 르되 주의기를 준 너희는 주의길를 준비하라. 겨오식기를 곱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허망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무리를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에게 예러살렘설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너 그럼 뭐로. 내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로는 하나님이 능이 돌돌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도끼가 이미 나의 목뿌리에 놓였으니 하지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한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져지리라 하시니라 하니라 백성이 백성이 모든 우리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하며 대답하여 이르되 오, 두발 가진 자, 아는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말을 것이 있는 자도 그리할 지니라. 세리들도 세리를 받으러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르되, 이르되, 부관된것 외에는 걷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금요를 족한 줄로 알라. 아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도하리므로 모든 사람이 요한으로 그리스도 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다답하여 이르되 나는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은 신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과는 불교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불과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시고 산에 토선의 길을 들고 자신의 타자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고 온 뭐하고 간에 들이고 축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요한이 그 밖에도 그가 그 밖에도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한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로디아의 일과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안과 제학을 더하여 요한을 오게 가더니라 백성이 다스리를 받을 때 예수도 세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의 형상으로 그그 그 위에 임하시더니 하늘부터 소리가 나서 이르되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실 때 나, 나이가 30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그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오 그 위는 마타시오 그 위는 레, 멜기, 레위오 그 위는 멜기오 그 위는 얀네오 그 위는 요셉이오 그 위는 마타디아요그 위는 아머스요 그 위는 나홈이오 그 위는 에슬리오 그 위는 다기요그 위는 마시오 그 위는 마타디아요그 위는 섬어인이요 그 위는 요세기오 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그 위는 요다요 그 위는 요하나니요 그 위는 레사요 그 위는 스로바베리오그 위는 스라이디에리오 그 위는 스루바베 스라이디에리오 그 위는 네리오 그 위는 네리오 그 위는. 그위는 데리오 그위는 음, 그위는 멜기오 그위는 아띠오 그위는 고삼이오 그위는 엘마담미오 그위는 에레요 그위는 예수오 그위는 요람 요림이오 그위는 마타시오 그위는 레요 그위는 시몬이오 그위는 유다요 그위는 요셉이오 그위는 요남이오 그위는 엘리아김이오 그위는 멜레아요, 그위는 맨나요, 맨나요 그위는, 맞다다요, 그위는, 나다니요, 그위는 다위시요, 그위는 이세요, 그위는 오베시요, 그위는 보아스요, 그위는 살모니요, 그위는 나선이요, 그위는 아미나다비요, 그위는 아니요. 그 위는 헤브로니요그 위는 베레시오 그 위는 유다요 그 위는 야곱이요 그 위는 이삭이요 그 위는 아브라미오 그 위는 데라요 그 위는 나오리오 그 위는 수루기요그 위는 루요그 위는 벨레기오 그 위는 그 위는 해봐요 그 위는 살라요 그 위는 가인아니요 그 위는 아박사시오 그 위는 세미오 그 위는 노아요 그 위는 네메기오 그 위는 에노기오. 그 위는 야레시오 그 위는 마할렐리오 그 위는 가이나니오 그 위는 에노시오 그 위는 세시오그 위는 아담이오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면.